안녕하세요, 동네형입니다. 팔백육십이에 어, 월요일 자동인데요. 이거는 뭐야, 은지씨 자동이거든요. 두 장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음, 팔끝이 아주 그냥 많이 나왔죠? 팔끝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, 자, 팔끝이 어떻게 될지. 팔끝이 어떻게 되나. 우선 보시면 되고, 자, 두 번째 자동. 여기도 팔끝이 많이 저기 하는데, 음, 삼십팔도 그렇고 십팔도 그렇고, 요즘에 팔끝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팔끝을 음, 이제 그만 나올 때, 팔끝도 그만 나올 때 됐죠? 팔끝. 팔끝이 이번 주에 어떻게 될 건지. 저번 주는 안 나왔으니까 이번 주는 또 나올라나. 팔끝. 자, 여기까지입니다.